오늘은 6월 20일 토요일입니다. 아침 일찍이 저희들이 이제 여기 보시면 고추가 뿔긋뿔긋 다 밑에는 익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그 고추를 좀 수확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밭에 이렇게 왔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초기 이제 고추에 이게 모식을 할 때 처음에 이게 모식을 밭에 할 때 저희들이 그 5월 18일 날 해가지고 지금 오늘이 만 33일째 되는 날입니다. 고추 심어 가지고 지금 33일 됐는데요. 하여튼 그 오늘 어찌됐든 초기 그 추세가 좋으려면 익은 고추는 첫 방아다리를 따지 않고 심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빨리 이걸 그 먼저 수확을 해줘야 그 나머지 이제 고추들이 정상적으로 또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익는 대로 빨리빨리 따서 저기 하고, 지금 오늘이 모종 배축이 시작된 날부터 오늘이 180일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이제 180일 되면 이와 같이 고추가 익는다는 것을 여러분들 다 아시고 다음부터 농사에 좀 알고 임하시는 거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기는 이제 밭을 좀 조그마한 데를 저희들이 이제 고추를 그 15일 날, 5월 15일 날 밭을 만들기 시작해 가지고 3일 만에 고추를 이거를 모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추가 이제 그 일찍 하는 바람에 그 푸대 거름을 이제 퇴비를 넣어서 활용을 했거든요. 이제 그거를 이제 여기를 이제 직접 하다 보니까 빠른 속도로 이제 거름을 어느 정도 가스가 분해가 된 다음에 심었어야 되는데, 처음에 이제 그 조금은 그 가스 장애를 좀 입어 가지고 본 엽이 한 두세 장씩은 좀 잃어버린 데도 있고 소실된 부분이 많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소실된 부분 때문에 그 문제점이 조금 발생이 됐었고요. 하여튼 그 후로는 정상적으로 이게 고추가 지금 현재는 익어서 있고, 위에 지금 달려 있는 것은 위에 꽃 화방 펴서 하는 것까지는 50여 개가 지금 달려 있고 30여 개는 아마 7월달 안에 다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는 뭐 조그마한 밭에 한 400, 500평 정도 되는 규모로 지금 돼 있는 밭입니다. 아침 일찍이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얘들이 이제 고추를 이제 빨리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한 주에 지금 하나 정도씩은 다 익은 것 같은데요. 하여튼 그 오늘 내일간 전체적인 밭을 다 그 고추를 수확을 하면 그래도 하나씩이라도 양은 대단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어느 정도.
수십 박스 정도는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되고요. 이제 그런 그 독을 받아 가지고 이제 그러는데요. 절대 저희 점핑모는 중앙에다가 이제는 그 추비 같은 거, 비료 같은 거 절대 사용하지 않았으면 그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요. 하여튼 이제 180일 되는 날이면 배축 시작되는 날입니다. 씨앗을 넣은 날부터 말고 배축이 시작돼서 씨앗을 넣는 날 말고 배축이 시작된 날부터 오늘 180일 되는 날이면 고추가 이와 같이 다 익는다는 것을 여러분 보시고, 좀 덜 익은 것도 있고요. 거의 다 이제 하나씩은 다 익게 돼 있는데요. 이제 아마 내일이나 모레 정도면 또 다 익을 것 같아서 순차적으로 익는 대로 빨리빨리 그 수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쪽 그 사례가 저희가 한 30, 한 5m 정도 됩니다. 사례라고 해서 죄송한데요. 이 길이, 고추의 이제 그 심은 주간거리의 총 길이가 한 35m 정도 되고요. 그 전체적으로 보시면 한 그 길이에 그 한 골에 그 저희들이 이제 고추를 심은 게 한 55개, 60개 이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지지대도 이렇게 설치했고, 예, 고추가 굉장히 지금 많이 달았는데요. 하여튼 이 고추는 7월 달에 다 수확을 할 수 있을 그 고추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기 굉장히 그 여러 가지 영양이라든가 이런 것이 그 잘 따르도록 수분 유지를 또 잘 돼 있습니다. 이 밭 자체가. 그래서 이렇게 황토로 한번 이렇게 해서 그 퇴비를 넣어준 다음에 막아주면 굉장히 그 농사 끝날 때까지 어떤 추비를 하지 않아도 굉장히 또 농사가 잘 됩니다. 이게 부담도 없고 또 쉽고 비용도 절감되고 이렇게 하고, 아까 잎재를 넣기 때문에 진딧물이라든가 이런 것은 그 농사 끝날 때까지 진딧물 약을 안 뿌려도 거의 이것은 지장이 없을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농사를 지면 굉장히 또 편안한 농사가 되고, 이게 제초 매트를 이렇게 깔았어도 사이로 이렇게 조금 풀이 올라와요. 그래서 풀을 이제 제거해서 다 뽑아냈습니다. 이렇게 열흘에 한 번씩 저희가 이제 밭에 와서 이렇게 일을 하는데요. 그것도 수월하고 매일같이 밭에 나오지 않아도 농사는 그 모종 상태라든가 이런 것만 잘 갖춰서 심게 되면, 절대 모종은 따뜻할 때 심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따뜻하고 모종 관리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, 이게. 그래서 열흘에 한 번씩 이렇게 와서 이제 고추를 그 밭을 둘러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수확이라든가 이런 것을 그 날짜를 이제 알고 이제 고추를 수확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로운 점도 많습니다. 지지대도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네, 고추가 방금 따기 시작한 고추가 한 4고랑 정도 딴 고추인데요. 지금 보니까 약 한 240, 50주 정도 되는 데에서 약 한 5kg 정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생각이 되고요. 하여튼 조금씩 모아서 이렇게 또 많은 수량이 된다. 5kg는 좀 안 되고 한 4kg 정도, 4, 5kg 정도 되는 무게 정도 되지 않는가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. 이렇게 고추 과 품질 정도로 보면 하여튼 뭐 너무 그 안 좋은 그런 것보다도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그 과나 크기 정도 이런 것도 첫물치고는 굉장히 양호한 편에 속한다. 먹을 만한 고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요. 고추가 뒤돌아서면 익는다더니 실제적으로 딴 고추도랑이 벌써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한 2시간 지났는데 보니까 여기 저 약이 아직 그 위에 쪽에는 새파랗게 아직 덜 익었는데 밑에는 금방 익어버리네요. 이렇게 또 날씨 또 뜨겁고 하니까. 그래서 이제 하여튼 금년 여러분들도 한 해 잘 또 농사 끝까지 열심히 마무리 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